blackshark 시리즈는 언제나 프로라는 단어에 가장 가까운 헤드셋이었습니다. 불필요한 장식 대신 게임과 음악에 집중할 수 있는 설계, 그리고 무엇보다 한 발 앞선 기술로 e스포츠의 표준을 만들어온 역사, 그 진화를 이어받은 blackshark V three Pro, 과연 어떤 모습으로 돌아왔을까요? 지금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blackshark 브이투 프로는 swivel 기능이 없어 사용자가 귀 각도에 맞게 조절하기 어려웠고, 책상 위에 내려놓을 경우 이어컵 무게가 연결부의 작은 철심에 집중되어 파손 위험이 있었습니다. 브이쓰리 프로는 십오 도 swivel 조인트를 적용해 하중을 분산시켜 내구성과 안정성을 강화했으며 귀 각도에 맞춰 자연스럽게 움직여 착용감과 밀폐감을 모두 개선했습니다. 여기에 dual layer Flow Keep memory foam 쿠션을 더해 통기성과 습기 흡수력을 확보하고 장시간 착용에도 쾌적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교체 가능한 magnetic base plate가 적용되어 사용자 취향에 따라 customizing이 가능합니다. 이천십육 년 gaming 하드웨어 기업인 Razer는 세계적인 음향 기술 회사 티에이치엑스를 전격 인수했습니다. 조지 루카스가 설립한 티에이치엑스는 오랫동안 헐리우드 영화관과 하이엔드 오디오 시장에서 완벽한 사운드 인증의 상징으로 자리 잡아왔습니다. Razer는 단순히 하드웨어 성능만으로는 게이머의 몰입을 완성할 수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선택한 것이 바로 티에이치엑스. 이를 통해 Razer는 게이머를 위한 오디오 기술을 직접 설계하고 자사 헤드셋에 티에이치엑스 Spatial Audio라는 독자적 공간 음향 기술을 적용할 수 있게 됩니다.
그 결과 게이머들은 단순히 방향을 듣는 것이 아니라 적의 발자국이 어디서 오는지, 총알이 머리 위를 스쳐가는지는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는 새로운 차원의 몰입을 경험하게 된 것이죠. 티에이치엑스 Spatial Audio는 객체 기반 사운드 기술을 gaming 환경에 최적화했습니다. 소리의 좌표 데이터를 가볍게 처리해 지연을 최소화하면서도 칠 점 일 점 사 채널 가상화를 구현합니다. 덕분에 총알이 머리 위를 스치는 소리, 적이 건물 뒤에서 움직이는 발자국 소리까지 실시간에 가깝게 재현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칠십오 퍼센트 커진 자석과 이 세대 바이오 셀룰로스 드라이버가 더해져 더 넓고 부드러운 주파수 응답을 구현합니다. 폭발음 같은 강렬한 저음부터 미세한 발자국 소리 같은 고음까지 복잡한 게임 사운드도 한층 정밀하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Freight car steaming down the line to Birmingham. My guitar is the only friend that gives a damn. Running on the borderline. Southbound.
차폐력 역시 한 단계 강화되었습니다. 메모리폼과 벨벳 소재의 스포츠 mesh가 기본적인 차폐력을 높여주며 하이브리드 에이엔씨 기술을 탑재해 외부 소음을 효과적으로 차단합니다. 에이엔씨 기술에는 크게 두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feed forward 에이엔씨 방식으로 이어컵 외부에 위치한 마이크로 외부 소음을 감지해 반대 위상 신호를 생성하는 방식입니다. 두 번째는 피드백 에이엔씨 방식으로 이어컵 내부 마이크가 귀 안쪽 소리를 모니터링하여 잔여 소음을 줄이는 방식입니다. 하이브리드 에이엔씨 방식은 이 두 가지 방식을 결합한 형태로 외부에서 들어오는 소음과 내부 잔류 소음을 동시에 억제합니다. 덕분에 복잡한 게임 환경에서도 주변 소음에 방해받지 않고 극도의 몰입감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blackshark 브이쓰리 프로는 네 개의 마이크를 탑재한 하이브리드 에이엔씨 방식으로 단순한 소음 차단을 넘어 게임 속 소리 하나하나를 명확하게 듣고 전략적인 판단을 내릴 수 있도록 돕는 게이머 최적화 기술입니다.
여기에 더해 Razer HyperSpeed Wireless Gen 투가 적용되어 십 밀리세컨드 초저지연 연결을 구현합니다. 정확한 타이밍의 게임 사운드를 손실 없이 전달하며 경쟁 환경에서 안정적인 사운드 quality를 보장하죠. 결국 blackshark 브이쓰리 프로는 정확한 방향성, 낮은 지연, 세밀한 사운드 디테일, 외부 소음 차단, 그리고 초저지연 무선 연결까지 모두 갖춘 게이머를 위한 완성형 공간 음향 헤드셋입니다. 동시 오디오 출력을 지원합니다. 게임 중에도 전화, 알람, 메시지 알람을 동시에 들을 수 있어 중요한 소식을 놓치지 않습니다. 네 가지 연결 방식을 지원합니다. 삼 점 오 밀리미터, 유에스비-C, 블루투스 이 점 사 기가헤르츠 무선을 모두 지원해 다양한 기기와 호환성을 제공합니다. 사용자는 이퀄라이저 프로필을 통해 게임 장르별, 음악 감상별 최적화된 사운드 설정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특정 게임 실행 시 자동으로 이퀄라이저가 전환되어 개발자가 의도한 음향을 그대로 즐길 수 있습니다. 최대 칠십 시간의 배터리 지속 시간으로 장시간 플레이에도 부담이 없고, 탈착식 Razer HyperClear 마이크는 배경 잡음을 억제하면서 목소리를 선명하게 전달합니다.
게임에서 헤드셋 마이크를 사용하다 보면 마이크가 입 앞에 바짝 붙여 사용하게 되고 이때 치찰음이 발생합니다. 헤드셋 마이크의 성능은 치찰음을 얼마나 자연스럽고 부드럽게 표현하느냐와 주변 소음을 얼마나 줄여 사용자가 정확한 콜업이 가능하는지의 여부가 마이크의 성능과 직결됩니다. 십이 밀리미터의 대형 캡슐로 사용자의 목소리를 정확하게 수신하고 주변 소리를 최소화시킵니다.
blackshark 브이쓰리 프로는 단순한 업그레이드가 아닙니다. 파일럿 헤드셋에서 시작된 집중과 몰입의 철학, 그리고 e스포츠 표준을 지켜온 blackshark 시리즈의 존재 이유를 다시 증명하는 결과물입니다. 프로를 위한 헤드셋, 그 이름이 바로 블랙샤크입니다.